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적어도 여섯 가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한 사건이지만 그 내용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섯 가지 주목할 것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일에 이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것이 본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예수님께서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게 되었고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베데스다 못가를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이 들으신 대로 유대인의 명절은 여러 개가 있는데 중요한 것 세 가지는 유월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입니다. 그 명절들 가운데서 본문에 기록되어진 명절이 어떤 것인지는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에 베데스다 연못가를 찾아가시게 되었는데 그곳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명절을 맞아서 모든 사람이 축제 분위기에 휩싸여 있을 때, 여러분 안 그렇던가요? 제 기억으로도 어렸을 때의 설날 너무 좋죠. 설날 되면 먹을 것도 많고 친구들과 어울려서 동네 사람들이 또 함께 모여서 놀고, 그래서 명절 분위기는 정말 축제 분위기로 많은 사람이 들떠 있는 가족들과 그리고 동네 주민들과 함께하는 이런 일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명절날 가난하고 소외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 베데스다 연못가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명절은 기쁨과 감사와 풍성함의 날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적어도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이라면 기쁨과 감사와 풍성함의 날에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맥추 감사절은 지난 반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들을 기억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려서요. 맥추 감사 주일은 지난 반년 동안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찾아와서 주신 복들을 기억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맥추 감사절의 기원은 구약의 맥추절 혹은 칠칠절입니다. 칠칠절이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식에 낫을 대서 첫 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제사 드리는 것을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초실절이 지난 후 사십구 일이 지난 날 지키는 절기, 칠칠은 사십구거든요. 일곱 날이 일곱 번째 지난 날에 지키는 절기, 그래서 칠칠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맥추절, 칠칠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구약성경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여기 몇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녀는 부모의 도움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노비는 아무런 권리가 없는 자들입니다. 레위인은 기업이 없는 자들입니다. 객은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고아와 과부는 힘없고 소외된 자들입니다. 이렇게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과 함께 나누며 함께 즐거워하는 절기가 감사절입니다. 감사에는 온전한 감사가 있고 반쪽 감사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반쪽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감사는 얻은 것으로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얻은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함께 즐거워하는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재물 얻을 능을 주심으로 재물을 얻게 하시고, 배움의 기회를 주심으로 지식을 얻게 하시며, 기회의 문을 열어주심으로 좋은 직장에 다니게 하시고, 사업의 문을 열어주심으로 성공하게 하신 것은 나만을 위해서 살라고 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은혜는 다른 사람과 나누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원하는 것을 얻은 기쁨과 감사와 풍성함의 날에는 함께 즐거워하는 기쁨, 함께 나누는 감사, 함께 누리는 풍성함이 되어야 합니다. 영상에 기록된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기쁨, 함께 나누는 감사, 함께 누리는 풍성함이 되어야 한다. 바로 이것이 본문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성공하는 인생에 관해서 말을 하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어쨌든 많은 것을 얻으면 성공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공관은 얼마나 많이 얻었느냐, 얼마나 높이 올라갔느냐, 여기 있는 것이 아니고 그 후에 어떤 삶을 살아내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서는 종종 간증 집회를 가졌습니다. 강사를 초청을 해서 간증을 듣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성도들이 은혜를 받곤 했는데요. 어느 때부터인지 간증 집회를 하지를 않습니다. 몇 번 간증 집회를 한 후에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거의 모든 간증이 이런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많은 수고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복을 주셔서 많은 재물을 주시고 자녀들이 잘되게 하시고 높은 지위에 올라가게 하시고 아멘. 물론 그것도 간증은 맞죠. 그런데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어떻게 살고 있나? 여러분, 진정한 성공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 이상으로 얻은 후에 나의 삶이 어떤 모습이냐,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얻고 나서 자기만을 위해서 산다면 그거는 인생의 진정이라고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기쁨과 감사와 풍성함의 날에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주목할 것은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행각 다섯이 있었는데요. 그곳에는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들려오는 말에 의하면 가끔 천사가 그 못에 찾아와 가지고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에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던지 낫게 된다는 이야기, 속설입니다. 실제로 천사가 와서 물을 움직였다는 것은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 말씀을 괄호 안에 넣어놓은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베데스다 못의 물이 움직인 이유들이 있다. 한 세 가지 정도를 언급을 합니다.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은 간헐천이었을 것이다. 온천수가 그 지하에서 솟아올랐기 때문에 온천수가 있으면은 피부병이라든지 관절에 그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때로 치료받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마 그래가지고 병자들이 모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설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당시 예루살렘에 온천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베데스다 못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북쪽 저수조가 있고 남쪽 저수조가 있다. 북쪽 저수조는 남쪽보다 조금 높았는데 이 두 저수조 사이에는 지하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북쪽 저수조에 물이 가득 차게 되면 그것을 남쪽 저수조로 내려보냈는데 그때 물 속에서 물이 솟아오르게 되어지니 물이 움직이게 된 것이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 어떤 사람은 그것도 아니고 그냥 베데스다 연못 한쪽 가에 샘물이 있어가지고 그 샘에서 물이 가끔 솟아오르는데 그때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마치 천사가 물을 움직이는 것처럼 착각을 한 것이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그곳에 있는 병자들 가운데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고는 조용히 그곳을 떠나신 것입니다.
이왕에 가신 걸음이라면 그곳에 있는 병자들 몇 사람이라도 좀 고쳐주시고 가시면 좋겠는데 한 사람만 콕 찍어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이 한 사람만 고쳐주시고는 조용히 떠나가셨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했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삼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먼 곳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의 죽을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먼 거리에 계시면서도 말씀 한마디 하시니 병든 자가 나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수고하실 것도 없죠. 그곳에 가셔가지고 그냥 모든 병자들은 나으라 한 말씀 하시면 고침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더구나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께 간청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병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든지 아니면 관련된 사람들이 찾아와서 간청을 해서요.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 딸의 병을 고쳐주시고 내 딸에게는 귀신에 쫓아내주시고 이런 식으로 간청했을 때에 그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이적을 행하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 경우는 그냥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요. 이 사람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습니다. 바디매오 같은 경우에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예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부르짖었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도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왕에 오신 것, 좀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가시면 좋았을 텐데 왜 한 사람만 고쳐주시고 조용히 떠나시게 된 것일까요? 본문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전체에 흐르는 내용을 보게 될 때에 예수님은 단순히 병든 자들을 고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적들을 행하신 것, 많은 병자들을 고치신 것은 그 병든 자를 고치시는 의사이시라는 것을 나타내 주시려는 것이 아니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나타내 주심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믿음 생활에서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것들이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은 예수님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신 것은 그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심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이적으로 고쳐주셨는데요. 그것은 그렇게 오래된 질병이라도 능히 고치실 수 있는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래된 질병, 오래된 문제, 오랜 세월 뿌리가 깊어 어찌할 수 없는 습관도 능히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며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오늘 본문에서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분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주님이심을 알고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오래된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에 그 모든 것을 넉넉히 해결해 주시는 주님께로 또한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분당에서 사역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한 번은 어떤 여집사님 가정에 심방을 갔습니다. 육십 평 이상 되는 좋은 아파트에서 부유하게 사시는 분이었고요. 남편은 당시 법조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상류 계층에 속한 집이었습니다. 저는 상류 사회, 상류 계층 이 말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신분 차별이 없거든요. 마치 뭐 자기가 상류 계층에 속한 것처럼 생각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이런 일들이 세상 속에 있게 되는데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쨌든 그 집사님 가정은 그런 집안이었어요. 그런데 이분에게는 심각한 우울증이 있어서 그 외적인 조건들에게서 만족과 기쁨을 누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 여집사님에게는 전혀 만족이 없는 것입니다. 우울증 때문에.
이유가 있는데요. 결혼해가지고 시댁에서 살게 되었는데 사사건건 시댁 식구들이 괴롭히는 것입니다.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공격을 하고, 그런데 며느리가 소위 잘 나가는 집안에 시집을 온 것이거든요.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상처받을 때마다 그게 마음속에 분노로 자리 잡게 되었고, 세월이 지나면서 그 분노가 점점 자라가지고는 울화병이 된 것입니다. 그게 이삼십 년 지나가지고 중년이 되어지니 심각한 우울증으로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환각 증세까지 오게 되었고, 이제는 너무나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약을 먹어도 치유가 되지를 않습니다. 상담소를 찾아가도 소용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이 낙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해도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말씀으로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는 가능합니다. 제가 그분에게 이렇게 권면한 것으로 지금 기억이 되는데요. 집사님, 사람들은 고칠 수 없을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치시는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오래된 그 마음의 병이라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집사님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드리십시오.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면 주님께서 일을 행하시게 되고, 주님께서 일을 행하시게 되면 분노도 치유될 것이고 그 모든 질병에서 치유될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나오신 여러분 경우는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에게는 해묵은 문제는 없습니까? 오래되어서 낫기를 포기한 질병이 있습니까? 어렸을 때 받은 상처입니까? 고된 시집살이로 수십 년 동안 마음에 쌓여있는 분노가 혹시 없으십니까? 너무 오랫동안 습관이 들어가지고 예수 믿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라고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그게 쌓여 있어가지고 해결하지 못했던 어떤 습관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치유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을 주님께 내어드리십시오. 전적으로 그분께 내어드리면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일을 행하시게 될 것이고, 주님이 일을 행하시면 놀라운 치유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주목할 것은 본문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많은 고생을 했는데요, 틀림없이 그동안 병에서 고침받으려고 많은 재산을 탕진했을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록 가만히 있지 않겠죠. 어찌든지 병에서 회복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긴 병에 효자 없다고 현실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병을 앓게 되면은요, 가족들도 그리고 친구들도 떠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사람에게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베데스다 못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사실은 연못에 들어간다고 해서 낫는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누군가 나를 그곳에 한번 넣어주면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나왔는데 아무도 돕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상한 질문 아닌가요? 아니, 병든 자들 중에 낫기 원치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 쓸데없는 질문처럼 생각이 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네게 아직도 낫고자 하는 소망이 있느냐? 절망 중에 있는 사람에게 소망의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어야만 말씀이 들려오게 되고, 소망이 있어야만 믿음을 갖게 되고, 소망이 있어야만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우리에게 어떤 남자 집사님이 고신대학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요. 의사가 말하기를 장례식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그곳에 찾아가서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위로한 후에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제가 깜짝 놀란 것이 그 남자 집사님, 나이가 드신 분이신데요, 그 집사님이 낫고자 하는 소망이 얼마나 간절한지 그 간절함이 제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제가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제가 하는 기도가 그분에게 쏙쏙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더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었고 이후에 회복이 되어서 수년 이상을 사시다가 노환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매주 주일 예배가 끝나게 되면 질병으로 고통당하거나 혹은 개인적인 문제로 담임 목사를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 부탁을 하십시오. 제가 그분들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게 되는데요. 이해하고 들으십시오. 어떤 경우는 정말 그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간절한 소망이 제게 전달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 기도도 더 간절해지게 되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아마 이런 거겠죠. 기도나 한번 받아볼까? 여러분, 기도나 한번 받아볼까? 그 마음이 들면은 그래도 받으러 오십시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간절함이 없게 되면은요, 손을 얹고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느낌이 뭔가 하면 뭔가 막혀 있어요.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이분에게 잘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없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소망입니다. 소망이 있어야만 말씀이 들려오게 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은요, 무슨 말씀을 듣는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말합니다. 안 돼. 내 병은 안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만큼은 해결할 수가 없어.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서 권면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정직하게 대답을 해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낫고자 하는 소망이 있습니까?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려는 소망이 있습니까? 장차 나타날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으십니까? 소망이 능력이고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는 것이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길에서 기막힌 환난과 역경이 찾아온다면 여러분이 결론 내리지 마십시오. 나는 안 돼. 내 인생은 끝나서. 여러분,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없습니다. 큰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란 그 상황에서 결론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도록, 누가 내리시도록요? 하나님께서 결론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났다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내가 시작하리라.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잖아요. 내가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때 하나님이 시작하실 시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의 걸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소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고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하는지를 듣게 하셨사오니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믿음으로 십일조 헌금을 드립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므로 감사 헌금을 드리고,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선교 헌금을 드리고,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행복 나눔 헌금을 드리고, 여러 가지 제목을 따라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오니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린 손길들에게 복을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난 반년 동안 주신 은혜를 기억함으로 맥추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들이 앞으로 남은 반년 그리고 남은 삶 동안에 감사의 조건들이 더 많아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헌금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